전유진이 한일톱텐쇼에 출연해 환희에게 팬심을 직접 고백했다고 하는데요. 전유진은 환희와 마사야의 투마로우 무대를 보고 감탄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전유진이 경연 전부터 환희 선배님 팬이었다며 진솔한 고백을 했다는 사실인데요. 전유진은 오늘 라이브로 직접 들으니 너무 소름이 돋고 눈물이 날 뻔했다며 감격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환희는 1982년생, 전유진은 2006년생으로 무려 24살 차이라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환희가 Fly to the Sky로 활발하게 활동할 당시 전유진은 아예 태어나지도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이에 환희도 고마워하면서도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네요. 방송 관계자는 전유진의 솔직한 팬심 고백에 스튜디오 분위기가 훈훈해졌다고 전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전유진은 원래 다양한 가수들과 곡들을 많이 듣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그의 음악적 안목을 칭찬하고 있는데요. 한 팬은 세대를 넘어선 음악 사랑이 정말 아름답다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전유진의 이런 모습에 트로트 전문가들은 음악에 대한 진정성이 느껴진다며 높이 평가했습니다. 세대를 초월한 음악 사랑을 보여준 전유진, 앞으로도 더 멋진 무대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